선수에게 많아요. 나지한 선수는 홈런 세 개를 기록했습니다.
아니.
그리고 나눔 올스타의 마지막 주자 전반기 홈런 리그 일 위
아니, 저는 사실 박석민 선수 오늘 인터뷰 못할 줄 알았는데 웬일이에요?
아, 지금 기분 상했어요, 지금.
왜요, 왜요, 왜요?
아, 저 있는데 없는데 하려고 했는데, 인터뷰하니까.
아, 진짜요?
네.
근데 이 인터뷰는 박석민 선수가 진짜 안 한 게 후회가 될 정도로 이게 지금 팬들하고 함께하는
역시나 연습 타격 이 회
형님,
인터뷰예요.
이후에 아웃카운트가 주어집니다.
홀대.
브로콜 돼, 진짜. <laughs> 브로콜 돼, 진짜. 난리 났어요, 지금. 박석민 선수 아까 이 막 쏟아지는 거 보이죠? 좋아요랑.
뭔데, 이거 쏟아지면 저한테 돈 들어와요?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예. 네.
왜, 그거 뭐냐, 아프리카에서는 뭐, 오면, 풍선 오면,
애프리카, 애, 애프리카, 애프리카.
아, 예, 예. 아, 보니까, 어, 예. 예.
연습 타격 이 회입니다.
그거, 그거, 에, 아, 뭐, 에, 아, 그거 많이 보세요?
예.
평소에?
아니요, 잘 안 봐요.
아, 진짜요?
네.
오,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안 봐요, 잘 안 봐요.
그 별풍선, 별, 에, 이거 말해도 되나? 별풍선도 알잖아요.
알죠, 알죠. 그건 알죠.
아.
그거 모르는 사람 있나? 그거 뭐고?
뭐가! 맞췄어.
저 새끼 그거, 저 새끼는 그거 다 알아.
<laughs> 지금 테임즈 선수가 홈런 치려고 했는데 파울볼이 맞췄어요, 마스코트.
야, 저,
<laughs> 호돌이 맞췄어. 호돌이 맞췄나? 아닌가?
그런 것 같아요.
에.
네.
어쨌든 지금 댓글, 김연아
네.
이렇게 두 번의 연습 타격 끝났습니다.
선수랑 지금 장창재님이 김연아 선수랑 피겨 대결 이길 수 있냐고.
지금부터 테임즈 선수의 차례 시작합니다.
아, 비교도 어떻게 이겨요. 그렇지만 한번 만나보고 싶네요. 네.
<laughs> 이영준님 나오기만 했는데 웃기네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아, 개그의 신동 박석민님이라고. 어때요? 본인이 좀 개그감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올 시즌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어, 왜요?
네. 뭐 보여준 게 없잖아요. 네. 후반기를 기대해 주십시오.
<laughs> 양상민님 개그맨이 남겼다. 어, 역시 등장하자마자 씨에프 노리는 박석민 선수라고.
오, 한번 찍고 싶어요. 라면.
어,
라면 정말 제가 잘 먹을 자신 있거든요.
아, 진짜로?
네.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웃카운트 네 개 남았습니다.
아, 아니, 난 좀 실전에 강해서, 또 실전 아니면 또 우리는 안 하거든요.
그, 사실 음식 그 씨에프는 그 마지막 한마디가 중요하잖아요.
네.
막, 국물이 끝내줘요. 막 이런 거.
실전 아니면 안 한다고요. 예?
어, 무서워. 아, 했어요. 아, 했어요.
안 한다고요.
아, 빨리 라면, 이거 라면. 라면.
아, 안 해, 안 해요. 이건 좀, 그러면 실, 실전으로 뭐 섭외해 주던가, 그러면.
아.
쌈마이도 괜찮으니까. 어, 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운 다 모든 건 삼 경기로
아, 진짜. 당구 몇 치네요. 양경원님이.
당구는 잘 못 쳐요.
아, 진짜요?
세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면 다른 종목 중에 뭐 잘하는 거 있어요?
그 골프를 즐, 즐겨야죠.
아, 골프 몇 차요?
골프 뭐 구십 대 뭐. 네.
오, 나중에 저랑 한번.
칩니까?
<laughs> 그럼요, 요새 골프 제일 푹 빠졌어요. 어, 아, 이재은님, 광대가 승천하셨다고.
제가요?
재밌죠, 재밌죠. 아이고, 아이고. 아! 짜잔! 이 사진 기억나세요?
네.
이게 박석민 선수 하면 공부하는 남자, 메모하는 남자, 멋있잖아요.
네. 네.
혹시 오시던 대로, 혹시 오늘도 추첨을 갖고 왔나요?
안 가져갔어요. 그냥 오늘 그냥 즐기는 거. 어.
어, 내일은요?
그러니까 내일요.
아, 내일도?
오늘 내일 즐기는 거. 네.
아.
올스타 때 뭐 그냥 직구만 던져주는데 뭐 저럴 게 있어요? 그냥 공 앞에 보고 때리면 되죠.
<laughs> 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지금 오늘 롤이 뭐였죠? 배팅볼 던져주셨어요, 혹시? 홈런 에이스였어요?
아니, 안 던졌어요. 아니?
퍼펙트 피치였어요?
아니?
아, 그러면 그냥 응원하러 나오셨어요?
그냥 오라고 해서 왔습니다. <laughs> 오기 싫었는데, 사실. 자고 싶었는데, 피곤해가지고.
아, 진짜. 존재 자체가 웃긴 야구선수라고, 이민규님이.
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네.
혹시 은퇴하고 개그맨 하실 생각 없냐면서.
아니요, 없어요. 네.
귀여워요, 박효민.
알고 있습니다. 네.
내일도 몸개그예요? 윤선수님?
어, 준비한 건 없는데, 저는 뭐, 본의 아니게 나오니까, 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박석민 선수의 개그 스윙 너무 재밌다고. 그게 언제부터 그러면 개그 스윙이 나온 거예요?
모르겠어요. 근데 손가락 아프고 나서, 이 손가락인데, 왜냐면 이거를 못 잡으니까, 그 회전력으로 돌, 돌아가야지 이게 충격이 안 오니까, 네.
어. 아, 아. 어, 좀 되게 가슴 아프다.
네, 좀 아픕니다.
지금 나오게 된 사연이.
좀 아파요. 아파요. 예, 절대 여기 아니에요. 아파요. 아파서 그래, 아파서. 이 손가락이 아픕니다. 네.
<laughs> 지나가는 선수들한테 한번 해주세요.
아니, 없네요.
<laughs> 아, 진짜 욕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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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하는 줄, 욕하는 줄.
아니요, 저, 저,
난리 났어요. 홈런 치면 홈에 들어올 때 토끼처럼 들어와 달라고.
토끼처럼 어떻게 해요? 이렇게, 그렇게 해야 되나?
<laughs> 어, 진짜요?
알겠습니다. 홈런 치면, 네, 네, 네.
진짜요? 와, 팬 서비스 나 이렇게 좋은 선수 처음 봤어.
아, 홈런 치면 해야죠. 이게 뭐야, 빡, 아, 빡큐. 아, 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저한테 하는 줄 알고, 저한테 하시는 줄 알고.
저기요, 손가락 자제 좀 난리 났어요, 지금. 손가락 편집 좀.
네. 아, 예.
<laughs> 편집해달라고.
스미마센.
<laughs> 박석민 인성 보소, 인성 너무 좋다고 지금 팬 서비스 해주신다고.
아, 이게 진짜 좋다고 올린 거예요?
응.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인성 보소.
아니에요.
야.
송인정님은 반사? <laughs>
잘 받겠습니다.
아, 진짜 난리 났다, 지금 방송사고라고. 진짜 김솔님이 세상 귀여우시다고. 아, 이게 광대가 승천했어요, 지금.
아, 알겠어요.
광대가 승천했어요, 지금.
저도 이제 그 말 듣기가 지겨워요.
아, 진짜요?
진짜.
아, 진짜요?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아, 그럼 듣고 싶은 별명 뭐 있어요?
음, 야구 천재? <laughs> 아유, 농담입니다.
미치겠다, 진짜. 아니, 이 선수가 아까 인터뷰 거절했던 선수랑 여러분 믿겨지세요?
아, 그래, 있는 듯 없는 듯 하고 싶었어요. 사실 제가 나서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네.
아, 근데 이렇게 존재 자체로도 이렇게 존재감이 빵빵 터지네요. 아, 혹시 준현이 야구 시킬 생각 없어요?
네, 준현이 내년에 야구 할 생각이에요.
권중환에게?
지금 삼 학년인데, 올 시즌 겨울에 여행이 같이 한번 갔다 오고 시킬 생각.
오, 우와. 어,
지금, 근데 와이프는 지금 빨리 시키라고. 말도 안 듣고 지금 공부도 안 하고 이래서 시키라고 빨리 하는데, 저는 사 학년 때 시킬 생각이에요.
아, 어떻게 좀 소질이 있어요?
못 보셨어요, 아까? 공 던지는 거? 티비에 나, 티비에 나왔는데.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관심이 없네요?
저 인터뷰하느라 혹사당하느라고.
뭐 관심이 없는데 뭐 인터뷰 하자 그러고 뭐
<laughs> 혹사, 혹사당해가지고. 어때요?
소질 있는 것 같아요. 던지는 거는 소질 있는 것 같아요. 네.
오, 와. 예전에 데일리 엠브이피 받으셨다고 십만 원 받았다고 좋다고 인터뷰하셨는데 지금은 그때 생각할 때 어떠신지.
아, 그때는 어려웠죠. 네. 지금, 지금 그래도 좀, 예, 먹고 살 만한 것 같아요. 네.
아, 박석민 선수에게 엘씨란?
박석민 선수 엔씨란
아. 지금 정지하면 알죠?
굉장히 좋은 팀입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홈런 레이스 결승을 시작하겠습니다.
나중에 아들 준현이랑 같이 뛰게 된다면 이런 질문을 올려줘서 한번 생각해본 적 있어요?
생각을 해봤는데 같이 뛸 가능성 없는 것 같아요.
네.
저는 딱 지금 현재로서는 딱 몇 살 때 은퇴 생각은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지도자로, 지도자고 선수로서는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와, 진짜 대박이다. 음. 자, 튕기는 매력까지 겸비한 개그맨. 야구가 부업 같아요.
첫, 결승 첫 번째 도전자 그리고 예선 일 위
그건 아니에요.
어, 아, 잠깐만요.
다섯 개를 기록했던 박경수 선수입니다.
손가락, 손가락 다시 한번 보여달라는데요. 손가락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보여달라고 해서, 네, 보여드리는 거예요.
연습 타격 두 번
아, 진짜. 아, 페이스북에서 구장 선수가 박석민 선수 번호 저장 때 이름을 엔씨 삼루수라고 저장했다는데 진짜예요?
네. 아, 저도 그거 봤는데 아니에요. 아니죠. 네.
아, 음. 은퇴하시, 아, 이거 했죠? 자기 응원가 한번 불러주실 수 있네요. 오윤상님이.
살짝 못 미쳤습니다.
날려버려, 날려버려, 엔씨 박석민. 날려라, 날려, 엔씨 박석민.
어, 어!
날려버려, 날려버려, 엔씨 박석민. 날려라, 엔씨 박석민.
박석민! 예!
예선 일 위 박경수 선수 열 개
어, 어, 어!
날려라, 박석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
Chunii 응원가 되셨어요. <laughs> 와, 진짜 난리 났다. 롯데전에 강한 이유 있냐면.
아니요, 뭐, 한 시즌 하다 보면 강할 때도 있고 약할 때도 있는데, 뭐, 그렇게 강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네.
오. 그 응원가를 타석에 서 있을 때 신경이 쓰이네요. 응원가 들으면.
신경은 안 쓰이는데 다 들려요. 네. 들려요. 네.
선수들이 진짜 그렇구나.
네.
자기 응원가를 이렇게 잘 부른다며, <laughs>
잘 부르나요?
왜냐면 아까 정근우 선수 응원가 시켰는데 약간 좀 음치, 음치, 음치라고 막 사람들이.
뭐, 저 생긴 거 보세요. 잘하는 거 없습니다. 어디노?
어?
Hey, ¿cómo estás?
People right here, mira, mira.
¿Cómo estás?
안녕! 아, 자기 페이스북 방송인가봐요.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오, 대박.
네.
장난 아니다. 저랑 저희랑 지금 경쟁하고 있어요. 해커랑. 우리가 이겨야 돼. <laughs> 어, 자, 박석민 선수, 뭐, 저번 직관 때 연타석 홈런 치던데, 아, 그때 기분 어땠냐고.
네. 좋았죠. 근데 사실 뭐, 선수들이 홈런 치고 지면 팀이 져서 의미가 없습니다.
음.
그러는데 좀 뻥이에요. 홈런 치면 좋아요. 근데 일 년에 하다 보면 육십 게임, 칠십 게임을 지는데 홈런 치면 저는 좋더라고요. 사실 좋아요. 좋아요.
개솔직.
진짜 전부 다 뻥쟁이들이에요, 사실.
진짜요?
네.
대박. 나 이제까지 이런 인터뷰하는 선수 처음 봤어요.
저는 또 진솔하거든요.
<laughs> 진짜 진솔하다.
우리는 또 진심만, 진심만 또 얘기하거든요.
아, 어, 잠깐만요. 와, 지금 댓글 난리 났다. 삼성 응원가 오, 오랜만에 한번 해달라는 게 엄청 많은데 어때요? 가능합니까?
삼성운가 뭐예요?
삼성 응원가. 근데 삼성 응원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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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석민,
나나나나나. 아, 야구의 비밀을 알게 되는 방송이. <laughs> 난리 났어. 거침없는 방송, 양상진님. 자기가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저도 진출해야 되나요?
<laughs> 이민규님, 진짜 이런 사람을 왜 인터뷰 안 한다고 튕긴게요?
아, 좀 인, 인터뷰 울렁증이 있어가지고, 제가, 제 카메라 울렁증이, 진짜 울렁증이 있어요.
아니, 진솔한다며.
있어요. 제가 낯도 많이 가리고.
아니, 지금 카메라가 세 대나 되는데 무슨 카메라 울렁증 있어.
그런데 제가 원래 남자 아나운서가 오시면 말을 잘해요. 근데 여자 아나운서가 오시면 말을 잘 못해요. 제가 여자 앞에서 말을 잘 못하거든요.
그럼 저 여자 아니야, 지금?
아, 여, 여자를 보면 안 되죠. 아니요, 여자를 보면 안 되죠.
아, 진짜. 와, 밀당을 잘하신대요, 지금. 상당히 밀당.
전 당기는 것만 잘해요. 밀어서는 잘 못 치거든요, 제가.
피디도 웃는다.
저 언제, 언제, 언제 끝납니까?
<laughs> 난리 나요. 아, 안 나와요.
안 끝나요?
인터뷰 진짜 안 할까봐 덜컥했네. 비제이 성민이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나중에 그쪽으로 진출하면 별풍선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네 개입니다.
아, 진짜 애플, 애프리카로 진출하시라고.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메이저리그가 아니라 애프리카로 지금 진출하라고. 김선신 남자설. <laughs> 아, 박병호 선수가 작년에 장난으로 박석민 선수 밑에 태그했을 때 기분 좀 어땠냐고.
아, 기분, 근데 정말 진, 진심으로
진솔하게.
세 개 남았습니다.
그때 엄청 아팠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남자들은 아는데 거기를 딱 맞으면 아랫배가 굉장히 아프거든요. 아시죠? 아시죠?
남은 아웃카운트가 세 개, 두 개.
아시죠? 근데 아니 뭐 머리가 노래지면서 아무튼 식은땀이 막 줄줄 흐르더라고요.
박병호 선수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근데 병호는 여기를 태그하려고 했대요, 장난으로.
어.
근데 저격을 잘못한 거죠.
거기 맞은 거야.
새끼 이거. 병호야 잘 있냐? 고생한다.
박병호 선수한테 저 한마디만 더 주세요.
근데 병호가 어, 며칠 전에 톡을 주고받았는데 타석 들어서기가 좀 무섭다 하더라고요.
아.
근데 예.
슬럼프여서.
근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음.
근데, 근데 네가 이겨내야 된다.
네.
누가 도와주지 못한다. 그렇게 했는데 뭐 잘 이겨낼 거예요. 네.
아, 맞아요. 박병호의 마지막 선물이었다고.
어.
이게 참 아픈데 어디 사용할 데가 없네. 아쉽죠.
아시, 아쉽죠가 아니고 아시죠, 아시죠.
홈런, 홈!
아쉽죠가 아니고 아시죠. 라고 했잖아요. 예?
<laughs> 윤서정님이 홈런 레이스 봐야 되는데 자꾸 이 방송을 보게 된다.
이거, 근데 이건 어디서 나와요?
이거는 그 페이스북 우리 라이브 실시간 방송 볼 수 있어요. 박석민 선수 에프에이드 선수 돌아오세요. 용주님이.
골든볼 찬스
예. 아, 뭐, 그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아, 홈런 레이스 왜 안 나가냐고.
네. 홈런 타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또, 단타자잖아요.
높게 뜨나요?
왜 이래요? 진짜.
파울입니다.
어, 아, 엊그제 보여준 빠따 돌리기 한번 보여달라고.
남은 아웃카운트는 하나입니다.
내일, 내일 보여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아, 지금 팬들이 요청하면 다 돼요. 이제 빠따 돌리기 한번 하고 홈 들어올 때 토끼로 들어오고. <laughs>
홈런은 치면 안 되겠네. 그거는 뭐, 한 몇십 년 가는 그 영상으로 남은 거니까 하면 안 되겠네.
아, 어, 홈런 레이스 보다가 다시 여기로 왔대요. 정말 입담의 제왕 진출해도 될 것 같다고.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아, 레전드 경기 전에 사인 징크스 있냐고 하는데요?
어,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인 시합 전에 웬만하면 할, 못 해주는 게 굉장히 죄송하죠. 근데 어린이 팬들은 웬만하면 해주려고 하는데, 근데 사실 모르겠어요. 사인 파시는 분들 때문에,
나눔 올스타
저는 왠지 그냥 사인 파시는 분들한테 사인 해주기가 싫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진짜 진심으로. 그래서 그런 분들 때문에 진짜 좋은 의미로 받으시는 분들한테 죄송하죠.
아.
사실 못 해줄 때가 있으니까. 예.
자, 그러면 지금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그 손가락 한번 <laughs> 보여드리고, 보여주시고 퇴장하시라고 지금 팬들이.
네. 네, 이걸 뭐 진짜 욕이 아니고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 보여드리는 건데, 네, 요거랑 요거 비교하시면 이게 항상 좀 부어 있을 거예요.
아, 미치겠다.
제가 뭐 도는 것도 이 영향으로 인해서 도는 겁니다. 절대 뭐 개그 때문에 도는 게 아니에요. 예? 감사합니다.
진짜 미치겠다.
네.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으시겠어요?
우리, 우린 또 진실, 진실성이 있으니까 또.
<laughs> 알겠어요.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어우, 박석민 선수 때문에 시청자 수 훨씬 최고 시청자 터졌어요.
아, 그렇습니까?
음.
아까 용주 때는 얼마나 하는데요?
백사십.
뭐, 스무 명밖에 안 늘었네요. 만족 못 하는데요?
절대 그만, 절대 그냥 속지 않아.
어,
<laughs> 아, 진짜요?
더블, 더블로 가야 되는데. 네.
저기 그 손가락 선물 사양합니다. 뭐지? 나 계속 욕먹는 것 같아. <laughs> 팬들 다 같이 욕먹음. 저기요, 쌍으로 날리지 마세요. 캡처했습니다. 캡처했대요.
아, 근데 이거 재밌네요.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네.
아, 다음에 다시 응해줄 생각 있으시죠?
아, 다음에는 저 별풍선 쪽으로 가려고요. 네. 돈 많이 벌 것 같은데요? 많이 오실, 오실래요?
<laughs> 욕방 재밌었다고. 아, 예능 보는 것 같아요.
이야, 뭐, 이거 뭐, 말 몇 마디 하고 돈 벌면 좋겠네요.
애프리카 진출 선언!
헐, 헐, 헐.
공식 선언! <laughs> 애프리카 진출 선언했어요, 지금. 당분간 푸사가, 당분간 푸사, 이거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네.
<laughs> 당분간 푸사로 할 거라고. 아, 은퇴 후 연애 후 진출결 귀여워. 끝까지 개그 욕망 난리 났어요, 지금 댓글. 아, 욕쟁이 식당 온 것 같아요. <laughs> 야망 돋네. 우리 모두 다 같이 엿가락을. 토크쇼 보는 것 같음. 비제이 선언.
끝났습니까?
네, 끝났습니다.
갈까요?
와, 진짜 큰 재미 선사하고 가십니다. 와, 내일 토끼로 들어오는 거 기대할게요. 와, 진짜 난리 났어요, 지금. 홈런에.